예, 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조장 기자입니다. 애플이 오늘 iOS 13을 정식으로 배포하면서 카플레이도 iOS 13에 맞춰서 UI가 많이 달라졌는데요. 저는 지금 제네시스 G90 차량에 탑승을 하면서 12.3인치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에 카플레이가 어떻게 나타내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맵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티맵을 실행을 하고 강남역 사거리 부분을 이렇게 검색을 만약에 할 때도
안내를 시작합니다. 농현로, 테헤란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1시 15분입니다.
네, 이렇게 안내 음성이 나오는데 안내 음성과 여러 가지 내비게이션이 티맵 내비게이션 핸드폰에 실행이 돼도 이 카플레이 화면에는 전혀 동작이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카플레이 화면과 이 핸드폰 화면의 동작을 구분을 시켜놨다라는 그런 목적으로 저는 이해가 되고요. 애플도 그렇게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차를 할 때 그 이용자가 카플레이 화면과 상관없이 알아서 그냥 핸드폰을 쓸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한번 돌려보면 예전에는 검정색 바탕이었던 카플레이가 지금 화면에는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는 않지만 회색 바탕의 화면으로 많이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재생 중 화면이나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UI가 많이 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많이 달라졌다라고 생각은 들지는 않아도 실제로 봤을 때 아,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이미지가 많이 달라졌구나 하는 생각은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멀티태스킹 화면을 어떻게 전환을 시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swipe를 하면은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나옵니다. 이게 바로 멀티태스킹 화면인데 목적지를 검색을 할 때는 이렇게 애플 지도로만 연동이 된다라는 단점이 있죠. 주유소를 제가 만약에 검색을 해보면 다복주유소라는 데를 검색을 해볼까요? 이동을 한번 눌러보죠. 자, 이렇게 해서 내비게이션 화면이 애플 지도 화면으로만 연동이 되는데 이렇게 제가 홈 화면으로 이동을 하면은 내비게이션 경로랑 그리고 내비게이션 지도 그리고 음악 관련된 그런 콘텐츠가 뜰 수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음악을 누르면 알아서 음악이 재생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아닌 그랜저 8인치 디스플레이와 제 핸드폰 아이폰과 연동을 시켜서 iOS 13 카플레이를 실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홈 화면은 이전 카플레이에 비해서는 큰 차이점은 없지만 제가 이렇게 swiping을 하고 나면 아까처럼 이렇게 맵, 그리고 음악 정보, 그리고 관련된 생활 지역 정보 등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맵을 누르면 주유소, 주차장, 아니면 음식점, 커피, 식료품점 같은 정보를 볼 수 있는 곳이 나와 있고요. 네, 지금 제 위치가 송도가 아닌데 지금 제 핸드폰의 위치가 송도로 인식되는 건지 아니면은 이 위치 정보에 대한 인식도가 떨어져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애플 지도로 이렇게 목적지 검색을 활용하기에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한계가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 알려줄래?
현재 강남구의 날씨는 구름 약간 많음, 온도는 섭씨 24도입니다. 이후 구름 많음 상태가 오후부터 예보되어 있습니다. 기온은 24도에서 오늘 밤 19도까지 내려갈 전망입니다.
현재 나의 위치 알려줘.
현재 위치는 강남구 도산대로 306입니다.
설정을 한번 보시다시피 운전 중 방해금지 모드, 화면 스타일 자동, 항상 다크 모드 사용도 있고 대시보드의 제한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시리와 연동되는 것 같습니다. 앨범 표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선택사항도 있고요. 그 외에는 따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카플레이로 운전 중 방해금지를 활성화할 수 있는 선택사항도 있고요. 하루빨리 티맵이나 아니면 카카오 내비 아니면 다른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이 애플 카플레이의 홈 아니면 멀티태스킹 화면과 연동이 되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티맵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지만 제가 만약에 홈 화면을 이동해서 멀티태스킹 화면을 이동하면은 애플 지도로만 뜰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